자, 등차수열 에이엔의 두 번째 항과 여섯 번째 항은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반대이며 팔 항은 십이었다. 이때 이 수열의 일반항을 구하라. 이 항과 이 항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니까 두 번째 항에다가 여섯 번째 항을 더하면 영이 되지. 이런 거지. 하나가 삼이면 하나가 마이너스 이런 거지. 그지? 그 다음 여덟 번째 항은 십이였대. 그럼 뭐 에이엔이 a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의 d니까 두 번째 항 이 대입하면 a 플러스 d, 여섯 번째 항은 육 대입하니까 a 플러스 오 디지. 그게 영. 이 에이 플러스 육 디는 영이란 식과 여덟 번째 항이 십이, 여덟 번째 항은 칠 디인가요? 이렇게 되겠지. 그지? 연립해주면 되겠네. 이거 약분하면 a 플러스 삼 디가 영이니까, 그지? 빼면 사 디는 십이. 어, d 찾았다. 그지? 대입하니까 첫째 항은 마이너스 구. 일반항 찾으래. 첫째 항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에 d. 이렇게. 됐네요. 일반항 에이엔은 그럼 얼마? 삼 엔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겠지.